오늘 읽은 욥기 육 장부터 내일 살펴볼 칠 장까지는 어, 욥기 사 장에서 오 장에서 엘리바스 책망적 조언에 대한 어, 욥의 대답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은 욥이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하고 하는 것, 내용이고, 팔 절 십삼 절은 죽음을 사모하는 욥, 그 다음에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은 친구들의 가혹한 비난을 책망하는 욥, 그다음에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은 친구들의 잘못을 밝혀내는 욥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본문을 통해서 성도인 우리는 몇 가지 신앙적 교훈을 얻게 됩니다. 첫째는 성도는 어떠한 극한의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십 절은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고난 중에 있는 욥의 음, 괴로움을 저울로 탈 수 있다면 바다모래보다도 무거울 만큼 극심한 고난이라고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욥을 어렵게 하는 것은 이 고난의 이유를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두렵고 인간의 연약함에서 나오는 너무나 고통스러우니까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그리고 마음 충, 죽음의 충동이 일어나기도 하고 어쩔 수 없는 그 연약함에서 오는 인간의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어쩔 수도 없습니다. 그러한 아주 극한의 고통 중에도 어, 욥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그러합니다. 저도 그럴 수 있을까 장담을 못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극한의 상황에서도 어떤 조건이나 이유가 아니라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해야만 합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신뢰할 수 있는 어, 분이십니다. 제가 예전에 설교에서 예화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그 육이오 때 그 예수님을 믿는 가족들이 할아버지, 아버지 다 이렇게 몰살을 당했, 일제 때부터 그렇게. 근데 그 손자 중에 지금은 장로님이 되셨는데 실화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 믿어서 우리 집안이 완전히 풍지박산 났다고 평생으로 원망으로 보냈어요. 그때 아, 엄마가 그 아들을 위해서 평생을 기도하면서 그 아들에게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한 말이, 네 말대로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이 가정이 풍지팡산이다 하고 모든 것이 되어진 게 없다고 손치더라도, 그렇단 손치더라도 예수님 위에 다른 무슨 길이 있느냐, 그렇게 말씀했을 때 성령님이 그를 감동시켜서 지금의 장로님이 됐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그럴지 어떻게 알아요? 아, 정말 하나님은 나한테 이러는 거야. 하나님 정말 있는 거야. 그런 의문이 들을 수 있어요. 설사 그래서 치더라도, 그래서 우리가 낭망하에 넘어진다 치더라도, 그렇더라도 우리가 갈 길은, 가야 할 길은 하나님뿐입니다. 그걸 잊지 않기를, 그리고 신뢰하기를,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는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는 고난 중에 있는 이들에게 둘째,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십사 절은 낙심하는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를 동정을 받느니라. 이렇게 말해요. 아, 까닭없는 고난으로 힘들고 지친 욥이 나약한 인간의 본성으로 자신의 고난에 대한 변명과 의로움이, 자신에 대한 고난을 변명하다 보니까 스스로 의도치 않았는지 모르지만 자신의 의로움, 의로움을 드러나게 되었어요. 심지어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를 위로하러 온 친구들은 그에 대해서 위로한다는 것이, 조언한다는 것이 욥의 가슴을 더 찢고 어, 친구에게 분노케까지도 하였습니다. 어, 그들이 위로, 욥을 위로로 하러 왔다면 어, 정죄보다는 어, 그를 공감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앞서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욥에게 가혹한 책망을 쏟아부었죠. 엘리바스의 조언이, 조언이라는 것이 더 욥을 고통스럽게 하고 분노케 하였죠. 우리들도 이럴 수 있어요. 제가 그런 경우를 저도 경험해봤어요. 어려움을 당하니까 정말 어, 예수 믿는다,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는 저 집안은 왜 저러는 거야. 저런 모습을 보니까 어딘지 우리가 모르는 구린데가 있을 거야. 그러면서 은근히 어, 뒷담화치고 어떻게 보면은 막 속으로 막 그 어려움 당하는 것을 좋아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성경에 보는 그 욥의 친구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정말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 그 사람이 또 뭔가 잘못한 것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성도로서 정말 긍휼의 마음으로 어, 그러한 고난 중에 있는 자를 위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 자신보다 고난 중에 있는 자의 입장에서 그를 믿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십삼 절, 팔 절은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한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의 어, 고난 중에 있는 욥의 입장을 고려치 않고 오히려 욥을 정죄하고 비난의 기회로 삼, 삼았습니다. 아, 어찌 보면 동방의 의인이라고까지 불리는 욥을 음, 진정한 마음으로 친구로서 대했다기보다는 어, 그런 욥의 이런 배경들 때문에 뭘 친구로 함께 했을 수도 있어요. 어려움을 당해봐야 아, 그 사람들의 본심을 알 수 있다고죠. 그렇습니다. 어, 제가 주위에 있는 친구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자기가 잘 나갈 때는 그렇게 많은 친구들이 있고 그러더니 막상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니까 다 나몰라라고 어, 곁을 떠나고. 그런데 여러분, 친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좋을 때만 친구고 피, 어? 도움이 될 때만 친구입니까? 저도 이렇게, 어, 뭐 이렇게 하늘나라 보낸 친구에게 미안한 그런 마음이 지금도 있어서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그 가족을 위해서. 근데 그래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정말 의리가 있어야 돼요. 손해를 보더라도. 더군다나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이렇게 외면하고 그럴지라도 진실함으로 그 입장에서 신뢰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어요. 욥이 지금 그러니까 너무 서러우니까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 육 장 그 이십사 절 이후로 쭉 읽어보면 내가 정말 이렇게 어, 잘못한 것이 없고 나는 의가, 근데 너희들이 만약에 어, 내가 그렇지 않다면 그걸 증명해봐라. 어, 이렇게 끝까지 말할 정도로 이렇게 말하잖아요. 너희들이 말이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은 자기 말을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어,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넘기는구나. 얼마나 친구들의 이런 말이 고통스러우면 이렇게까지 말을 하겠어요. 어, 우리도 그럴 수 있죠. 어려움에 당한 사람들이 오히려 그들을 위로한다는 것이 어, 그들을 더 괴롭게 하고 오히려 어, 그들의 괴로움을 어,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드러내는 그런 기회로 삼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고난 중에 있는 이들의 입장에서 그들을 신뢰해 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좋지 않겠습니까? 다른 친구들은 다 떠나도 나만은 마지막까지 그 친구를 믿어주어서 어, 그런 사람이 한 명쯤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은 그 사람의 극한의 고통 중에서도 큰 위로를 받고 일어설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의 욥의 답변을 통해서 성도인 우리는 어떤 극한의 상황에도 오직 하나님을 신뢰해야 함을 알았습니다. 하나님만 신뢰해야 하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그런 극한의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는 너의 그런 정말 그 이 감춰져 있는 그런 보석과 같은 믿음의 모습을 내가 확인하고 싶다. 그런 사람으로 너를 만들고 싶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의 그만한 자격이 있는 욥이기 때문에 그런 고난을 욥에게 주신, 욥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존재를 마귀에게도 사람들에게도 나타내시는 거예요. 그런 고난이 그래서 오히려 고난이 유익인 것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정말 아무런 고난도 아무런 어려움도, 아, 저 사람은 정말 예수 믿어서, 저 집안은 예수 믿어서 정말 순풍순풍 잘 되는 집안이야. 그 말이 욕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제대로 사는데, 제대로 믿음으로 사는데 한 번쯤 안 싸워보고 한 번쯤 부딪혀 보지 않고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물에 불탄 듯 술에 술탄 듯 여기는 이렇게 하고 저긴 저렇게 하고, 그것만이 옳은 길입니까? 바른 길을 가다 보면 부딪히기 마련이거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어떤 극한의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을 신뢰할 수 있어요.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난 중에 있는 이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어, 고난 중에 있는 이들에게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보다 고난 중인 자 입장에서 그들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른 신앙으로 살아감으로써 고난, 어떤 고난 중에서도 승리하며 고난 중에 있는 이들을 참된 위로자로 살아가시는 봉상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떤 고난에도 승리하게 하시고 고난 중에 있는 이의 참된 위로자로 우리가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지켜주셔 이 땅에 좀 전쟁의 기운이 감돌지 않고 정말 이 평화가 계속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갈라져 고통 중에는 이 땅이 속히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 이 땅의 교회들이 정말 정신 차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봉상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귀한 김희원 담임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한 마음으로 협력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이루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십일월 이십사일 우리 교회에 항존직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꾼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수고하신 우리 선교사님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태국 치앙마이 정태일 조진숙 선교사님들과 함, 선교사님과 함께 하셔서 선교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어, 선교사님의 사역과 산업, 가정과 자녀들, 영과 육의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사고로, 질병으로, 가정에서, 병원에서 치료 중인 우리 성도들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옵소서. 나는 치료자라고 하신 하나님, 어, 세상은 안 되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사오니 눈물의 기도 들어주셔서 속히 치유되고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을 깨어 기도의 자리를 지켜 우리 귀한 성도들의 믿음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가정과 산업과 자녀들을 위해 하나님 형통의 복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타지에 살아가는 봉상의 지체들도 기억하여 주시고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힘입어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걸어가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십일월 이십사일 있을 항존직 선거를 위해서 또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우리 그 전도대회 큰 행사가 있죠. 그, 그 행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환우들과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더불어 기도해 주시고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는 평안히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